1990번째 리뷰에서는 하림 푸디버디 핑크 퐁당 라면을 소개합니다. 2024년 11월 하림은 어린이 식품 브랜드 푸디버디 1주년을 기념해 핑크 퐁당 라면을 한정판으로 출시했습니다. 레드비트로 핑크색 면을 만들고 1mm 얇은 두께의 겉면과 사골, 우골, 소고기 양지를 우려낸 국물로 맛을 냈으며 판다 어묵과 꽃 모양 어묵으로 재미를 더했다고 합니다. 이마트에서 4개 6,800원짜리 제품을 1,360원 할인해서 4개 5,440원에 구입했습니다. 번들 속에 이벤트 응모 쿠폰도 있네요. 맛이 어땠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제품을 먹어보니 기존 어린이를 위한 곰탕라면, 푸디버디 하양라면의 맛이 떠오르는 고소하고 짭짤한 국물이 일품입니다. 자극적이지 않고 맵지 않아 아이들이 먹기에 괜찮겠더군요. 비트로 색을 낸 분홍색 겉면은 부드러우나 어린이 라면답게 양이 적습니다. 판다 어묵 등 후레이크는 귀엽네요. 푸디버디 하양라면에 빨간 면을 넣어 더 귀엽게 만든 어린이용 라면 같았습니다. 맵지 않으면서 맛있고 귀여운 어린이용 라면을 찾으시는 분께 추천합니다.